이제부터 아이폰 3GS와 자이로스코프가 들어간 아이폰 4의 증강현실과 관련돼서 얼마나 정확도가 높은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용은 조금 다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걸어다니거나 자동차 안에서 증강현실을 이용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아이폰 3GS와 4가 흔들렸었을 때 얼마나 정확한 정보를 보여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서 iPhone 3GS 같은 경우는 자이로스코프가 없기 때문에 걸어가거나 그 다음에 자동차 이동 중에는 제대로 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은 아이폰 4 같은 경우는 흔들려도 읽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그만큼 정확하게 증강현실의 위치 수정이나 그 다음에 자세 제어에 관련돼서 더 정확하게 반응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흔들리게 되면 제대로 내용을 읽기가 힘든 아이폰 3GS에 비해서 아이폰 4에서의 증강현실이 더욱더 훨씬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